모기 물린 것처럼 다리가 아프다고 그러면서 걷지도 못하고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알레르기성 자반증이다 이렇게 판정을 받았어요. 거의 한 1년 정도를 계속 반복을 했어요. 아무래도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이제 책을 읽어보다가 안 되겠다, 원장 선생님한테 한번 방문해봐야 되겠다 해서 오게 됐어요. 저는 7살 딸을 키우고 있는 강릉에서 온 김희정이라고 합니다. 모기 물린 것처럼 엉덩이랑 발목 부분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모기를 물린 건 줄 알고 갑자기 저녁 때쯤에 이제 다리가 아프다고 그러면서 걷지도 못하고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, 그다음에 발목 부분이 이제 막 부풀어 올랐던 게 여러 개에서 막 하나로 뭉쳐져서 희한하게 변하는 거예요. 알레르기성 자반증이다 이렇게 판정을 받았어요. 네, 입원을 했어요. 너무 자반증이 갑자기 심하게 올라오고 전체적으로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입원해서 그 스테로이드 처방 받아서 먹고 그것밖에는 일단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치료를 좀 하고 입원을 한 일주일 정도 하다가 퇴원을 하는데 이제 배가 계속 아프다 이렇게 말하는데, 저는 이제 그게 자반증에 같이 동반되는 건지 그때까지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퇴원을 했는데, 이제 그때부터 이제 또 밤에 아기가 잠을 잘 못 자고 계속 배 아프다고 그러면서 관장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관장을 막 해주고 그랬었어요. 근데 병원에 가서 여쭤보니까 이제 하나의 증상이다 하셔서 그때도 이제 스테로이드를 좀 복용하면 괜찮아졌었고, 안 먹으면 또 아팠고 이런 증상이 계속 반복됐어요. 아니요, 자반에는 별다른 차이는 없었고요. 배 아픈 증상은 호전이 됐어요. 스테로이드를 먹을 때.
그게 진짜 이게 그러니까 여러 사람 말을 <laughs> 들어봐야 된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고, 그리고 방치하면은 나 뭐 운이 좋으면은 날 수도 있고 뭐 하겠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방치하면 아기만 좀 너무 힘들어지고 또 뭐 이렇게 신장 같은 거에 또 무리도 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발병을 만약 발견한다면 바로바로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예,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네, 저는 이렇게 지켜보다가 소윤이가 많이 힘들어했고 너무 안 좋아졌기 때문에 빠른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